안녕하세요, 유레카tv 심진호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GLA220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9년 5월, 주행거리는 10만 1천 km 주행하였습니다. 외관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에 까짐 전혀 없고 그을림이나 해짐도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운전석 시트와 동일합니다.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하게 상품화 완료된 상태 보실 수 있고요. 빠짐 전혀 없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듀얼로 이렇게 썬루프가 보이세요. 굉장히 개방감 좋게 뚫려 있는 모습 볼 수 있거든요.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선루프 이상 없이 아주 잘 열리고요. 여기서 봤을 때랑 뒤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전동 트렁크도 있어서 한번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잘 열리고요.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보이시고, 이 차량 보시면 폴딩도 가능해서 여기 벨트 아래를 보시면 여기 버튼 같은 게 있어요. 이거 앞으로 밀어서 시트를 밀어주면 앞으로 폴딩이 되거든요. 네, 지금 폴딩한 상태인데, 네, 이렇게 헤드를 모두 접은 상태에서 앞으로 밀어주면 끝까지 폴딩이 가능합니다.
닫을 때는 마찬가지로 버튼 눌러주시면 잘 닫혀요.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들 상태 지금 깨끗하고요. 까짐 전혀 없습니다. 버튼 까짐도 없고요. 계기판의 키로수는 10만 1,008km 주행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이제 라이트, 오토 라이트 버튼 이쪽에 보이고요. 네, 안개등 앞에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어서 이렇게 화면에 보여지고 있고, 지금 전동 스위치 버튼도 이쪽에 문에 도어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버튼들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 백미러 버튼 가운데 있습니다. 선루프는 다시 한번 닫아 볼게요. 이렇게 한번 닫아주고 한 번 더 이거를 닫아주면 앞뒤로 잘 닫힙니다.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지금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는 버튼 시동, 더 밑으로 내려와서 열선 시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 시스템 버튼들 이렇게 확인 가능하고요. 버튼 까짐 전혀 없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개 보유하고 있어요.
정리하겠습니다. GLA 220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9년 5월, 주행거리는 10만 1천 km 주행하였습니다. 1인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차량 깨끗했고 아무 이상 없었습니다. 가격 확인은 더보기란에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점은 영상에 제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